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허쌤입니다. 오늘은 동요 인사를 배우겠습니다. 어린이집에서 배울 만한 그런 동요이고요. 노래를 한번 들어보세요. 길에서 만난 어른에게 공손히 먼저 인사하죠. 자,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배우면 좋은 동요입니다. 노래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가운데 도자리에 1번 손가락이 옵니다. 1번으로 도를 치고요. 그 다음에 레, 그 다음에 미, 그 다음에 파, 둘, 레, 솔, 파, 미, 레, 둘, 셋. 다시 같이 합니다. 천천히 시작. 도, 레, 미, 파, 둘, 레, 솔, 파, 미, 레, 둘, 셋. 자, 그 다음이요. 다섯 번째 마디 도를 1번으로 칩니다. 도, 3번으로 미, 1번으로 도, 5번으로 솔, 둘, 미, 파, 미, 레, 도, 둘, 셋. 자, 다시 다섯 번째 마디부터 다시 합니다. 시작. 도, 미, 도, 솔, 둘, 미, 파, 미, 레, 도, 둘, 셋. 처음부터 연결하겠습니다. 시작. 길에서 만난 어른에게 둘, 셋. 공손히 먼저 인사하죠. 둘, 셋. 자, 왼손은요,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 자리를 5번이 치고요. 솔을 1번이 칩니다. 같이 동시에. 그 다음에 레를 4번으로 치고 솔을 1번으로 치고, 그 다음에 또 도솔, 또 레솔, 그 다음에 도솔, 도솔, 레솔, 도솔.
도솔과 레솔을 번갈아 가면서 칩니다. 자, 양손으로 칩니다. 처음에 오른손 도 치고 왼손은 도솔 같이 칩니다. 자, 오른손만 미까지 친 다음에 왼손은 띄시고 같이 하나, 둘, 넷. 왼손 띄시고 오른손 같이 솔, 파, 미. 왼손 띄시고 오른손 같이 둘, 셋. 자, 오른손은 이어서 치고 왼손은 띄었다 치는 것이 어려운 테크닉입니다. 이거 처음에 잘 안됩니다. 천천히 연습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해봅니다. 처음에는 같이 치시고요. 그 다음에 왼손만 띄었다가 같이 둘, 왼손만 띄었다가 같이 둘, 왼손만 띄었다가 같이 둘, 셋. 자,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길에서 만난 어른에게 둘, 셋. 다음이요. 다섯 번째 마디 오른손은 도를 치고요. 왼손은 도솔 같이 칩니다. 오른손 미, 도. 왼손만 띄시고요. 오른손과 솔 같이 둘, 셋. 왼손만 띄시고요. 같이 미, 레. 왼손만 띄시고요. 같이 도, 둘, 셋. 자, 다시 한번요. 처음에 오른손 도, 왼손 같이 도솔 같이 오른손만 왼손 띄시고 같이 솔, 둘, 왼손 띄시고 오른손만 같이 파, 미, 왼손 띄시고 오른손하고 같이 미. 자, 마지막 네 마디 연결합니다. 공손히 먼저 인사하죠. 둘, 셋. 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한번 연결해 봅니다. 시작. 길에서 만난 어른에게 둘, 셋. 공손히 먼저 인사하죠. 자, 익숙하게 연습하셔서 실전에 한번 응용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